41번 다음 자료가 발표된 이후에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제1본 동경 조선 청년 독립단 대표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조선 청년 독립단이라는 것은 바로 28 독립선언을 발표한 그러한 단체가 되겠습니다. 핵심적 인물은 뭐 최팔령이라든지 뭐 백관수 뭐 이런 사람 등이 되는데, 그렇다면 28 독립선언 1919년에 있었죠. 이건 결국 3.1운동으로 이어지죠. 예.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죠. 3.1운동. 예. 손병희를 중심으로 하는 민족대표 33인의 독립, 기미독립선언. 예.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고요. 자, 박상진, 최기증 등이 중심에서 대한광복회가 결성이 된 것. 1910년대 비밀결사 항일운동단체죠. 1915년이 되겠고요. 자, 황성신문에 시일야 방성대곡이 게재된 것은, 이것은 을사조약의 부당함을 비판한 것이죠. 을사조약이라는 1905년 독립협회가 중심이 되어 독립문을 건립하였다. 독립협회가 성립이 되고 1년 동안 성금을 통해서 정부의 지원과 독립문이 건립이 되었습니다. 고종의 밀지를 받아 대한제국을 재건하는 그러한 복벽주를 내세운 그러한 독립의군부를 조직한 것은 임병찬이 세운 바로 독립의군부가 1912년에 조직이 되었습니다. 이 대한광복회하고 독립의군부는 서로 상반되는 성격, 같은 항일 1910년대 비밀결사 단체이지만 대한광복회는 공화정을, 독립군은 대한제국 재건인 복벽주의를 추구했습니다. 42번 밑줄은 이 운동에 대한 설명을 무슨, 자, 진주, 공평, 공평, 형평 뭐 같은 말이죠. 형평운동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백정들에 대한 권익보호, 백정들에 대한 차별을 철폐하려는 거. 바로 형평운동, 진주에서 시작했죠. 그 조직체 이름은 조선형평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쉽게 2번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어린이날을 정하고 잡지 어린이를 발간했다. 방정환이 소속이 된 천도교 소년회에서 1923년에 어린이날을 제정을 했었죠. 소년운동. 계몽서적의 발급을 하고 태극서관을 설립하였다. 이거는 이제 그 비밀결사 애국대운동 단체인 신민회의 활동이 되겠죠. 예. 이거는 이제 그 한일 병합 이전에 이제 애국 계몽 운동이 되겠고요. 일제가 이른바 문화 통치를 실시하는 배경이 되었다. 이거는 이제 3.1운동의 결과가 되겠죠. 1919년에 있었던. 자, 3.1운동의 이제 결과물은 뭐냐? 임시정부 수립, 문화통치, 일제 민화통치, 그 다음에 해외 오사운동 같은 민족운동 영향력을 줬죠. 그 다음에 라이징선 석유회사의 도전이 구산인 사건을 계기로 시작이 된 것은 원산 총파업이 되겠습니다. 1929년에 있었는데 이건 일제하 최대 노동쟁의가 되죠. 노동운동. 예. 해외 노동자들의 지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43번 다음 인물, 뭐 얼굴만 봐도 이제 이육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분은 자, 김원봉의 의열단과 관련돼서 조선혁명잔치 간부학교 일기생이라고 되어 있죠. 이분의 시, 교과서에도 잘 나오죠. 예, 광야, 절정, 일제에 대한 저항시. 그래서 정답은 쉽게 2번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종로경찰서 폭탄을 투척하였다. 의열단 소속의 김상옥 열사가 되겠죠. 1923년에 의거를 했고요. 친일파 이완용을 습격하여 중상을 입혔다. 이거는 이제 이재명 열사가 되겠죠. 1909년에 약관 19세의 나이로 이러한 의거를 감행하였고요. 영화 아리랑의 제작 감독 주연을 맡은 사람은 춘사 나운규가 되겠죠. 1926년에 있었고, 조선 국헌을 강조하는 한국 통사를 앞을 통자죠. 저술한 사람은 백암 민족주의 역사학자 박은식 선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2번이고, 다음 44번 가부대 활동으로 오는 것은, 자, 1929년에 조직이 되어서 남만주 쪽에서 항일무장투쟁을 했던 거, 영릉가 한중연합작전, 중국 의용군과 합작을 했고, 총사령은 양세봉. 그럼 뭐 이거는 1930년대 한중연합작전 만주 지역에서 이건 조선혁명군이 되겠습니다. 자, 1930년대 초반에 활동을 했는데 조선혁명군의 대표적인 전투 영흥 이렇게 외워두시면 돼요. 영릉과 흥경성, 예, 이 전투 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북만주 쪽에서는 지청천 장군이 이끄는 한국 독립군이 있죠. 예. 이것은 중국 이제 호로군과 연합을 해서 쌍성보, 사도하자, 대전자령, 동경성 전투, 쌍사대동 이렇게 외워두시면 돼요. 예. 그래서 정답은 조선혁명군이니까 흥경성 전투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호가장 전투, 태양산 전투, 뭐 반서탕정 이런 건 다 나중에 이제 조선의용대가 화북지역으로 이동한 조선의용대 화북지대가 조선의용군으로 개편이 되죠. 예, 이게 이제 1941년에 있었는데 좀 조심할 게 사실 이게 좀 문제가 있는 것이 조선혁명군으로 이제 개편이 된 건 1942년 7월이에요.
근데 홍화장 전투는 1941년에 있었는데, 그렇다면 그 전에는 이제 조선의용대라고 봐야 되고, 실제로 조선의용군 부대원들은 조선의용대라는 말을 많이 써요. 조선의용군이라는 말을 그렇게 쉽게 쓰진 않아요. 특히 항일전 쪽에서는. 예. 그래서 근데 뭐 교과서적으로 표현하자면 이제 조선의용군, 예. 그래서 중국 팔로군과 연계에 대해서 한일 전선에 이제 파견했던 것이죠. 그 전투 이름이 여기 홍화장이라든지 뭐 태항산 전투라든지 뭐 일제 소탕전에 뭐 반항하는 이제 반소탕전 뭐 등등등이 되겠고요. 예. 조선의용군. 자, 그 다음에 대전자령, 아까, 예, 이건 이제 한국 독립군이랬죠. 예, 지청천이 이끄는 한국 독립군이 되겠고, 연합군과 함께, 자, 영국군과 함께 인도 미얀마 전선에 1943년에 투입이 된 것은 한국 광복군이 됩니다. 임정산하. 자, 한국 광복군은 영국군하고는 인도 미얀마 전선 1943년, 미군하고는 미 전략정보국 OSS와 함께, 자, 이제 한반도 진공작전, 이른바 정진군, 예, 이걸 1945년에 이제, 예, 추진 중에 이제 때한 좀 생각보다 빠른 이제 일제항복으로 무산이 됐죠. 자, 그래서 조선혁명군이라는 문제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45번 밑줄 그은 의거를 일으킨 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거 이제 2차 세계대전 태평양 전쟁 때 이제 맥아더 앞에서 이제 그 항복 문서에 조인하는 일본 대표가 시게미쓰 이제 마모루인데, 윤봉길의 상해 홍코공원 의교, 1932년 4월에 있었죠. 뭐 나올 게 뻔하네요. 김구가 이끄는 한일애국단 소속이죠. 예. 하도 많이 나와서 이건 진짜 5초 만에 풀어야 돼요. 예, 1931년에 예, 조직이 되었고, 이봉창 의보와 일본 동경에서 일본 국왕이 탄 마차에 폭탄을 던졌죠. 이봉창 의거가 1932년 1월에 있었고, 이어서 이제 윤봉길 의거가, 이봉창 의거는 성공하지 못했지만 쾌거를 성공을 했죠. 예, 그래서 정답은 바로 2번이 되겠죠. 김구를 단장으로 한 의열활동 한일애국단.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뭐 나올 게 뻔하네요. 의열단 뭐 이런 거 나오겠죠. 신채호의 조선혁명선언을 1923년 활동 지침으로 삼은 단체는 의열단이 되겠죠. 김원봉이 조직한, 예, 조선 총독을 저격한 강우기가 단으로 활동한 거. 자, 이건 이분이 좀 나이가 많으세요. 그래서 이분은 노인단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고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상재 등의 주도로 민립대학 설립운동을 전개했다. 1920년대 이제 민립대학 설립운동 1천만이 이론식이라는 구호 아래, 자, 무슨 무슨 기성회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민립대학 설립 기성회가 되겠고, 국채보상운동도 국채보상 기성회라는 단체가 있는 것처럼, 예. 민립대학 설립운동, 민립대학 설립 기성회. 자, 진상조사단을 파견하여 광주학생 항일운동을 지원한 거, 단체는 좌우합작단체 신간회가 되겠죠. 예, 신간회. 그래서 1929년 11월에 쓴 광주 학생 항일운동을 그 다음 달에 진상조사를 한다면서 널리 퍼뜨려서 전국적으로 확산케 하였습니다. 자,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46번. 다음 기자회견의 배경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군정장관 아놀드 소장 신탁통치에 관해서 조선의 임시민정부 수립하는 것이고 4개국 이렇게 나와 있죠. 신탁통치 이런 거 결정 관련된 거 바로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가 되겠죠. 예. 자, 여기 보면 이제 12월 29일 나오고 돼 있죠. 이게 1945년 12월 다 끝나갈 때쯤 있었어요. 자, 그러면은 정답은 뭐 쉽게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고, 자, 여기서 결정이 된 것은 무엇이냐? 첫 번째는 여기 조선의 임시민주정부 수립을 한다. 두 번째는 이를 위해서 미소가 이제 공동위원회를 여는 것이죠. 미소 공의가 열리고, 자, 세 번째가 바로 이 신탁통치 미영 중소 4개국, 예. 최대 5년 기한. 예. 그리고 이를 위해서 한국의 임시정부와 신탁통치를 해서 미소 공동위원회가 서로 협의를 하는 것이죠. 예. 요것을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좌우합작 7원칙이 발표되었다. 자, 이것을 한번 연결 흐름을 보죠. 자, 여기에 따라서 신탁통치가 이제 결정이 됐다고 생각을 한 이제 사회에서, 남한 사회에서 뭐 대규모 신탁 반탁, 이제 뭐 반대 시위가 뭐 엄청나게 일어났죠. 그러는 배경 속에서 1946년 3월에서 5월 2차, 1차 미소 공의가 열렸는데, 자, 그 미소 공동위원회와 협의할 남한의 단체를 놓고서 미국과 소련이 서로 대립을 해요. 의견이 갈리는데, 소련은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 즉 신탁통치 이런 것에 대해서 찬성하는 입장. 미국은 아니다. 모든 단체 다 해야 된다. 신탁통치 찬성하는 건 좌익 쪽이 되니까 서로 자기들에게 우월한 쪽으로 이제 해석을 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결렬이 되죠. 그러자 1946년 6월 이승만의 이제 정읍 발언이 있게 됩니다. 이것은 뭐냐면 빨리 남한만이라도 무슨 위원회라든지 단독 정부 같은 것을 세워야 된다. 자, 그러자 그러면 한반도가 쪼개진다. 그래서 중도 좌우에, 중도 좌쪽에 여운형, 우쪽에 김규식 등이 중심에서 좌우합작위원회를 1946년 7월에 결성을 하고 좌우합작 운동을 일으키고 좌우합작 7원칙에 1946년 10월에 합의 발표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최종적으로는 1947년에 이르면은 네, 이 모든 게 다 물거품이 돼요. 첫 번째는 이 좌우합작 운동을 추진하던 여운형이 1946년 7월에 암살이 되고, 미국의 트루먼 닥트린에서 미 군정이 원래는 이 좌우합작 운동을 지원했는데 공산주의에 대한 대결 구도로 바뀌면서 이제 별로 이게 뜨뜻미근해지고, 이제 미국은 이제 이게 결렬을 대비를 해서 유엔 쪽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2차 미소 공동위원회가 거의 결렬되려고 하자 미국은 이 문제를 유엔으로 상정을 하게 되고, 결국 유엔 총회에서 이제 1947년 11월에 유엔 총회에서 결정이 된 것은 뭐냐면 인구 비례에 의한 한반도의 총선이 결정이 되는데, 북한과 소련은 인구 비례면 불리하니까 이를 거부를 하자 1948년 2월에 유엔 소총회에서는 그러면 가능한 곳, 그건 남한만이 되겠죠. 단독 총선이 결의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이건 나라가 이제 완전히 쪼개지는 것이죠. 그러자 이제 이를 우려한 김규식 등이 남북 협상을 이제 추진하게 되는 것이죠. 50 총선 직전에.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민특위는 이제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이 된 그 이후에 나온 것이죠. 그래서 1948년 이제 정부 수립 직후인 9월에 반민법, 반민족 행위자 처벌법, 특별법 이것이 제정이 되고, 그의 이제 말부터 이제 반민특위가 이제 구성이 돼서 그 다음에 1949년 1월부터 8월까지 반민특위가 열렸지만 이승만 정부의 소극적 그러한 행위 때문에 결국 처단에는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자, 아무튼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 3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47번 가나사이식에 있은 사실은 무슨, 자, 이거 6.25 전쟁에 관한 문제인데, 자, 낙동강 다부동 전투죠. 자, 6.25 전쟁이 자, 어떻게 되느냐. 38선이 있었는데 최대한 밀려서 낙동강 전선까지, 인천 상륙작전 직전까지 전선이 이렇게 돼요. 그러다가 인천 상륙작전이 이제 1950년 9월 15일 있죠. 북진을 하게 되죠. 그리고 10월 말쯤이 되면은 이제 뭐 압록강까지 이제 최대 북진을 하게 됩니다. 근데 10월 말경이 되면 이미 이제 중공군이 이제 참전을 하게 됩니다. 밀리게 되죠. 예, 엄청나게 이제 갑자기 팍 밀리게 돼요. 그래서 11월경부터 이제 전투를 하면서 그 다음 달인 1950년 12월이 되면은 그냥 그 유명한 흥남 철수작전, 크리스마스 이브날 1950년 12월에 대규모 철수작전인 1950 흥남 철수작전이 전개됩니다. 이거하고 이것은 중공군 참전하고 이제 관련이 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이듬해 1951년 일사후퇴 서울이 다시 제압나게 되고, 그 다음에 1950년 3월쯤 되면 현재의 38선 휴전선 쪽에 전선이 고착이 되고, 이제 지리한 이제 그 휴전 협상이 이제 1950년 7월부터 51년 7월부터 1953년 정전협정이 맺어진 게 이제 53년 7월 27일이죠. 약 2년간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뭐 쉽게 2번이라는 걸 수 있고, 자, 나머지는 6.25 전쟁 뭐 바깥이 되겠네요. 애치슨 선언 1950년 1월 6.25 전쟁 전인데 미 극동방위선에서 이제 한반도가 남한이 제외된 것이죠. 결국 6.25의 빌미를 제공한 것이고, 여순 이제 군사 반란 사건, 좌익 계통의 군인들이 이제 반란을 일으킨 것이죠. 이건 이제 정부 수립 직후가 됩니다. 예. 1948년에 있었는데, 이제 그 제주 4.3 항쟁을 이제 진압하기 위해서 국군이 이제 출동이 되는데, 거기서 다시 또 이제 좌익 군인들의 그런 난동으로 이제 이러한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자, 그 다음에 한미 방위 상호 조약이 체결이 되다. 이거는 6.25 전쟁 직후에 체결이 됐죠. 1953년 10월인데, 6.25 전쟁 직후. 그 다음에 부산에서 발췌개헌안이 통과되었다. 이게 1952년 7월이에요. 근데 이거 뭐 자세하게 잘 모르는 사람도 있긴 한데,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여기 개성에서 열린 첫 정전회담 이렇게 돼 있죠. 이게 1951년 이제 7월이 되는데, 그러면 여기에 그 정전회담의 대상은 뭐냐면 이제 유엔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산 측은 이제 중공군이 되겠죠. 예, 여기 뭐 북한도 이제 보조적으로 참여하겠고, 여기는 이제 한국군도 들어가겠지만, 주로 대상은 이제 미국하고 중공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그 중공군이 개입을 해서 이제 밀린 사실, 그것을 찾으면 이제 되겠습니다. 뭐 그렇게 군사적으로 찾아야 되지, 뭐 발췌개헌이 6.25 전쟁이 있었는데 이게 맞는 것인지 틀린 것인지 이걸 딸랑 고르면 안 돼요. 예. 자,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그리고 이제 이게 좀 까다로운 게 1951년 7월이라는 거, 요거까지도 좀 잘 알아주셔야 되겠죠. 자, 다음 48번. 교사의 질문에 대한 학생의 답변으로 옳은 것은, 자, 이것은 2차 경제개발 5개년에 박정희 정부가 자, 경제 이제 개발을 하는데 1962년부터 했었죠. 1차, 그 다음에 2차가 67년, 3차가 1972년이죠. 그러면은 이제 1971년 요 사이인데, 박정희 정부는 이제 큰 그림을 그린 거죠. 예, 이런 거는 이제 현재 정부가 좀 본배해야 되는데, 일단 크게 청사진을 먼저 마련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뭘 해야 되느냐? 사회 기간 시설을 마련해야 되죠. 경제 부흥에 필요한. 그러려면 도로라든지 항만이라든지 공장을 이제 건설해야 됩니다. 돈이 필요해서 뭐 월남 베트남 파병도 하고 뭐 서독 광부도 나가고 뭐 하여튼 한일 국교 정상화도 하고 욕이란 욕은 다 먹으면서도 어떻게든지 돈을 모아서 이런 걸 닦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것이 이 도로 중에 경부고속국도가 이제 1968년부터 시작을 해서 1970년에 완성이 되었습니다. 딱 걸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고, 잘 모르더라도 경제개발 5개년 계획 철저 추진한 건 박정희 정부니까 박정희 정부 것만 찾으면 돼요. 자, 귀속재산 처리법. 자, 농지개혁법과 함께 일본이 남기고 간, 자, 토지는 농지개혁법으로, 일본이 나온 공장, 시설 이런 거는 귀속재산 처리법으로 이제 이것이 해결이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승만 정부가 되겠고요. 예. 농지개혁하고 같이 알아두시면 되고, 경제협력개발기구에 1996년에 가입한 거, 이거 김영삼 정부죠. 예. 나오게 또 뻔하죠. 대통령 긴급명령으로 금융신용제. 이것도 김영삼 정부의 그런 경제적 업적. 자, 미국과 자유무역협정 한미 FTA 2007년. 자, 처음 체결한 것은 고 노무현 정부인데 이것을 뭐 다시 개정을 해서 최종적으로 체결한 것은 이명박 정부가 되겠습니다. 예, 2011년. 예, 그래서 정답은 자, 경부고속도로 1번이 되겠고요. 자, 다음 49번. 가민주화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온 것은, 자, 3대 민주화운동, 4.19, 5.18, 6월 민주항쟁이 있죠. 예. 3.15 부정선거, 신노, 전노 신군부의 그런 5.17 전국 비상계엄령 확대, 그 원인만 좀 다 알아두시는 건데, 그 다음에 6월 민주항쟁은 이제 전두환 정부의 4.13 호헌 조치, 예, 대통령 간선제를 고수한다는 것이죠. 자, 이건 그 중에서 무엇이냐? 계엄군 나오고 시민군 나오고 윤상원 나오고 5.18 광주 민주화운동이죠. 자, 원인은 신군부의 전국 비상계엄 확대와 여기에 대해서 무력 진압에 저항한 거, 예, 요걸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나머지 보니까 3.1 민주구국선이 발표됐다. 이거는 박정희 정부의 이제 반 그 유신 체제 독재에 대해 반대하는 그러한 1976년에 있었던 종교 지도자, 재야 지도자를 중심으로 하는 그러한 구국선언이죠. 4.13 호헌조치 철폐, 이거 6월 민주항쟁과 관련된 게 있죠. 대통령 간선제, 시위 도중 이한열 희생이 됐다. 이것도 6월 민주항쟁. 장면 내각이 출범하는 계기. 자, 4.19 혁명으로 이승만 정부가 무너지고 내각 책임제 개헌이 이루어지고 장면 내각이 출범하게 되었죠. 자, 정답은 5번이 되겠죠. 자, 마지막 50번 정부의 통일 노력. 자, 3대 통일 노력이 있죠. 박정희 정부의 7.4 남북공동선언. 이때는 자주평화 민족이 대단결이라는 3대 원칙과 남북조절위원회가 개설이 됐고요. 두 번째, 노태우 정부의 1991년에 있었던 남북 기본 합의서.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이 김대중 정부의 6.15 공동선언, 2000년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네요. 대한민국 대통령을 최초로 중국을 공식 방문했다. 한중 수교 지난달 성사된, 그러면은 공산권과 처음 이제 수교가 됐다는 것이죠. 노태우 정부 때 구공산권과 이제 수교를 하게 되는 이걸 북방외교라고 하는데, 현재 러시아인 소련과는 1990년에 수교를 하고, 중국, 예전에 이제 중공이라고 불렀죠. 공산주의 체제 시절에는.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지금은 이제 중공이라는 말을 잘 안 쓰는데, 이건 1992년. 그러니까 이거는 노태우 정부, 이거 보면 남북 기본합의서를 찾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7.4 남북 동맹, 이거 박정희 정부. 자, 남북 정상회담을 처음으로 성사했다. 이건 이제 6.15 공동선언 관련돼 있죠. 처음으로 북한 평양에서 남북 정상회담이 열렸고, 2차 남북 정상회담은 2007년 고 노무현 정부 때 2차 남북 정상회담이었고, 그 다음에 현재 문재인 정부 때 이제 2018년이죠. 뭐 그때 엄청 뭐 많이 여러 번 정삼이 이제 왔다 갔다 했었죠. 뭐 판문점도 가고, 등등등등. 자, 그 다음에 이산가족 고향방문을 최초시켰다. 이게 참 의외로 이거는 전두환 정부가 됩니다. 1985년. 그 다음에 경제 협력을 위한 개성공단을 추진했다. 이건 6.15 공동선언의 후속 조치가 되겠죠. 이거 김대중 정부가 되겠죠. 예. 그래서 6.15 공동선언의 후속 조치로서 적극적인 남북 간의 교류, 경제적 그런 협력 이런 게 이루어지는데, 개성공단 건설, 이산가족 상봉, 경의선 연결, 이 세 가지는 꼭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상을 통해서 제51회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심화편 해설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